얘들 안녕. 자, 킬러쌤이야. 교재 이십오 페이지 펼쳐봐. 포인트 십. 감탄할 때 쓰는 문장 공부할 차례네. 자, 감탄할 때 쓰는 문장, 감탄문의 어순은 what 다음에 a나 an을 넣고 형용사, 명사, 주어, 동사를 써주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좀 쉽게 외울 때 what a 형명주동 이렇게 외우기도 해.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게, 자, 원래 이 a나 an은 하나의란 뜻이잖아. 근데 여기서 이 명사가 여러 개를 의미하는, 자, 복수형일 경우에는 a나 an을 생략해줘야 돼. 빼줘야 된다 이 말이야. 당연하지? 자, 그래서 실제 예문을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자. 그녀는 좋은 소녀다. 자, 평서문이지. 얘를 감탄문으로 바꿔보자. 자, 그러면 what 넣고 a 내려오고 형용사 nice 내려오고, 자, 명사 girl 내려오고 주어 동사 이렇게 오면은 What a nice girl she is라는 감탄문이 완성이 되네. 자, 감탄문이니까 해석을 할 때 와, 그녀는 정말 좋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해석하면 돼. 자, 다음 문장 볼까? 자, 그들은 좋은 소녀들이다. 자, 요거 감탄문으로 바꿔보자. 먼저 what 넣고 a나 an 넣으려고 봤더니 애초에 어때? a나 an이 없지. 왜? 여기 복수명사가 있잖아. 그래서 a나 an 없이 바로 형용사 nice가 오고 그 다음에 girls 오고 주어 동사 오면 되겠지. 감탄문이니까 해석하면 와, 걔네들은 정말 좋은 소녀들이구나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네. 넘어가 보자. 자, 또 다른 어순으로는 자, how 다음에 형용사 부사를 넣고 주어 동사를 넣어주는 이 감탄문의 어순도 있거든. 얘네들도 이 간단하게 외울 때는 how 형부주동 이렇게 외우기도 해. 예문 통해서 보자. She is nice. 그녀는 좋은 사람이다지. 얘를 감탄문으로 만들 때는 자, 봐봐. how 넣고 형용사 넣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오면서 감탄문이니까 그녀는 정말 좋은 사람이구나 이렇게 해석하겠네. 자, 그 다음에 감탄문에서 있잖아. 이 뒤에 있는 주어 동사는 생략이 가능해. 문맥상 누구인지 혹은 무엇인지가 명확해서 굳이 말해줄 필요가 없을 때가 있는데 이럴 때는 생략해 줄 수가 있어. 자, 예를 들어서 What a great idea it is에서 it is를 생략할 수도 있지. 그러면서 와, 진짜 좋은 생각이구나 이렇게만 표현할 수도 있잖아. 자, 그 다음에 What a nice girl she is에서도 she is 생략 가능하고 How nice she is에서도 she is를 생략 가능하지. 자, 이번 포인트 강의 여기서 마칠게. 수고했어.